질문이 좀 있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정말로 생식기로 숨을 쉰다는 것이 가능하신 것일까? 말도 안 된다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한 상식적인 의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발바닥 장심으로 숨을 쉬는 것이 보이죠? 용천혈, 발바닥 용천혈이라는 숨자리로 숨을 쉬는 것인데, 발바닥에 숨을 쉴 정도면 손바닥도 숨을 쉬어요. 장심이라고 그러죠. 그죠? 손바닥에 숨을 쉬면 우리가 입으로 촛불을 멀리는 촛불을 불면 촛불이 꺼지듯이 손바닥에 숨을 쉬면 손바닥에서 파장이 나오면서 촛불이고 뭐든 끌 수 있어요. 이게 장풍인 거지 뭐. 그걸 또 똑같이 하면 발바닥이 숨 쉬는 것이 이제 레벨업이 되면 더 강해지는데, 이 기능의 경지에 오르면 이제 로켓 추진체처럼 호흡으로 몸을 가볍게 호흡을 만들어서 나뭇잎을 밟고 다니고 물 위를 걷는 것도 가능해지는 것이죠. 이게 손바닥, 발바닥으로 숨을 쉬는 정도인데 당연히 주머니가 있는 불알이나 질이라는 주머니가 있는 생식기는 너무 쉽게 숨을 쉬어지죠. 생식기로 숨을 쉰다면 어떤 능력이 생길까요? 우선 우리의 생식기 기능은 배출, 내보내는 것밖에 없어요. 사정하거나 오줌을 싸거나 월경하거나 그 기능, 배출하는 기능밖에 없는데, 이 생식기가 숨을 쉬게 되면 흡입하는 기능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한번 입 모양을 한번 상상해 보자고요. 우리가 입으로 들이쉬고 내쉬면 볼 근육이 움직여요. 숨을 내쉬면서 볼이 부풀고 숨을 들이쉬면 홀쭉해지고 부풀 파이게 되죠. 입을 다문 채로 볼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죠. 그러면 빨기, 문지르기도 다 되고, 혀는 좀 다른 근육이니까 제외한더라도 사실 자궁경부가 혀처럼 움직일 수도 있게 돼요. 그러면 질 전체, 볼처럼 질 전체, 혀처럼 자궁경부 다 움직일 수 있게 되면 엄청나겠죠. 질이 숨을 쉬는 기능을 터득하게 되면 입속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게 돼요. 물고 빨고 문지르고 비비고 남성의 에너지도 마음껏 빨아먹을 수 있게 됩니다. 남성도 마찬가지죠. 분출만 하던 기능이 흡입 기능이 생기고, 숨이 나가는 것을 막고 호흡을 밀면 압박 기능이 생기고, 밀기, 흡입, 그다음에 비비기, 문지르기가 다 돼요. 이렇게 진화된 성은요, 죽을 병을 가진 애인도 살려내요. 그리고 이런 진화된 파트너와 헤어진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요. 어떤 천하의 바람둥이도 복종하게 돼 있어요.